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수이코인에 대한 간단한 기술적 분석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우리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자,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좀 체크를 해보면요. 자, 비트가 지금 부채 한도 원칙적 합의에 도달했다라는 이슈 때문에 자, 이만 오천오백 불 가격을 깨지 않고 지금 반등에 이제 강하게 이제 성공이 나왔고요. 자, 그러면서 우리 비트가 단기적으로 조정받았던 자, 이만 칠천오백 불을 돌파하고 다시 삼만 불과 삼만 천 불까지의 추가 상승을 지금 예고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부채 한도가 상향되지 않았으면은 미국이 디폴트, 미국이라는 국가가 파산될 수 있다라는 악재와 우려 때문에 합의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부진했었던 네, 과거의 움직임을 지난 오월 동안에 보였습니다만은 네, 이제 오월 얼마 안 남은 오월 이십구일 현재 네, 요 돌파 자리가 만들어졌다라는 거는 자, 유월 일 주차, 이 주차 굉장히 긍정적인 가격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네, 우리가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네, 현재 우리 수이코인도 자, 과거의 저점 라인 천팔백, 천삼백팔십 원 가격을 다시 탈환한 지점에서의 추가 상승 가능성에 여러분들이 베팅하셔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우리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바닥에서 천이백오십 원 저점을 다지면서 이제 반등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천삼백오십 원 가격, 그리고 천이백오십 원 가격을 깨지 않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유 관점으로 접근하시고요. 그리고 요 자리 눌러주더라도 오히려 물량 확보 기회로 이중바닥 기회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매집해 나가시고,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을 때는 대략적으로 천오백 원과 그리고 자, 천육백오십 원까지 추가 상방, 추가 시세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이코인의 일 차 목표가 천오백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천육백오십 원 가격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요 구간 이탈하지 않고 이제 반등하는 요런 파동을 여러분들 활용해서 눌림목 자리 밑꼬리 달고 반등할 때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투자 수익을 카톡방에서 만들어가고 있고, 실제로 추천 문자도 이런 식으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단타 수익 좀 재밌게 야무지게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네, 우리 단타 대응해 나가고 있는 카톡방에서는 자, 뭐 코인들 오 퍼센트 십 퍼센트뿐만 아니라 수십 프로 그리고 수백 프로의 큰 상승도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반등하기 시작할 때, 즉 밑꼬리 달고 반등할 때 공략해서 위로 큰 상승 노려보면서 여러분들도 네, 몇백 프로, 크게 수익을 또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과 같이 여러분들 단타 대응해 나갈 수 있도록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톡방에서는 하루 십 퍼센트 정도 여러분들 수익 챙기는 걸 목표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우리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밑으로 많이 빠진 만큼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을 때 십 퍼센트뿐만 아니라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챙길 수 있는 구간이니까요. 여러분들 고가 매도 타점 정확하게 네, 가이드라인 받고 싶다. 그리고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네, 하루 천만 원 기준 백만 원, 일억 기준 천만 원, 오천만 원 기준 오백만 원 정도 단타 수익들을, 어, 한번 도전해 보고 싶다. 그리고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는 어떻게 매매를 진행하는지 직접 눈으로 경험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타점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소통방 같이 입장하셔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일매일 좋은 타점들 같이 만들어 가시고, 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크게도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요. 함께 매매하시면서 여러분들 좋은 투자 수익 함께 이루어내시고, 네, 좋은, 네, 여러분들 수익과 좋은 타점과 그리고 좋은 코인으로 좋은 수익들, 좋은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